우리 호야 이젠 정말 다 컸네.
말썽도 부리고 실수도 하지만 언제나 씩씩한 호야. 이리저리 다니며 신나는 하루하루 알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내 눈에 모든 게 신기해요. 친구들도 호야네 집 놀러와요. 말썽도 부리고 실수도 하지만 언제나 씩씩한 호야. 호야, 호야, 난 호야. <laughs> 나라고요.
가방을 챙겨요.
부릉 부릉. 이거 봐라, 산을 넘어가는 거야. <laughs> 아직 갈 시간 안 됐어요, 엄마?
호야는 신이 났어요. 오늘은 호야네 가족이 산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거든요.
설거지만 끝내고 같이 가방 챙기자. 그럼 가는 거예요.
가방을 너무 깊숙이 놔뒀지 뭐야. 네 가방 여기 있다, 호야.
호야는 자기 가방이 따로 있어서 기뻤어요. 이젠 자기도 다 컸다는 뜻이니까요.
난 지금 가방 챙기고 싶은데.
빨리 챙기면 빨리 갈 수 있고 좋지.
싫어요, 아빠. 내가 할래요. 이거.
이건 혼자 열기 힘들거든. 아, 됐구나.
호야는 가방 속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물건을 넣을 수 있는 곳이 아주 많았거든요. 호야는 빨리 가방을 챙기고 싶었어요.
애나 기저귀는 충분해요?
오, 이런, 가게 갔다 오는 걸 깜빡했네. 아, 금방 다녀올게요. 얼마 안 걸릴 거다. 다녀와서 같이 챙기자꾸나. 알았지?
좋아요. 빨리 오셔야 돼요, 아빠.
호야가 좋아하는 곰돌이를 놔두고 여행을 갈 순 없겠죠. 또 공룡이도 데려가야죠. 호야는 뭔가 중요한 걸 빠뜨린 것 같은데 생각이 나질 않았어요.
호야, 이리 와서 네 물놀이 기구 좀 가져가라.
응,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
이걸 어쩌면 좋죠? 호야의 가방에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가방이 안 닫히잖아.
호야는 힘껏 밀어봤지만은 가방을 닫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래도 뭘 빼야 될 것 같은데 도무지 가방에서 뭘 빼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호야는 자기가 좋아하는 걸 전부 다 가져가고 싶었거든요.
호야, 뭐 하는 거니?
가방 챙기고 있어요. 근데 가방이 안 닫혀요, 엄마.
우리 호야가 뭘 가져가면 좋을까 고민을 아주 많이 했구나. 그것도 중요하지. 근데 장난감이 너무 많은 것 아니니? 겨우 일주일 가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챙기자.
숲속에서 산책할 때 입을 옷은 챙겼니?
엄마는 호야가 꼭 필요한 것만 챙기도록 도와주셨어요. 물론 호야가 좋아하는 장난감 몇 가지를 챙기는 것도 잊지 않았죠.
엄마 잠깐만요. 내 곰돌이가 빠졌잖아요.
<laughs> 이게 정말 전부 다 필요할까요, 여보? 아무래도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엄마가 꼭 필요한 것만 챙기랬다고요, 아빠.
<laughs> 그래, 맞다. 이 중에 필요 없는 것도 있는 것 같지?
호야는 아빠가 여행에 꼭 필요한 것만 챙기시도록 도와드렸어요. 그러자 짐칸이 딱 들어맞았죠. 난 포기하지 않아. 호야는 바닷가에 갈 날만 손꼽아 기다렸어요. 그리고 드디어 토요일이 돌아왔지요.
어서 호야. 우리 호야가 밥을 다 먹어야 빨리 바닷가에 가지.
알았어요, 엄마. 몰라. 여기요, 아빠. 이것 좀 불어주실래요? 다 먹었어요. 어서 가요.
아, 그래. 혹시 방에 가서 더 가져올 건 없니?
나 새로 산 운동화 신을래요, 엄마.
<laughs> 그래. 호야, 정말 이 장난감을 바닷가에 다 가져갈 거니?
네, 엄마. 이 끈 좀 묶어주실래요? 빨리요, 급하다고요.
우리 호야 이제 다 컸지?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운동화 끈 매는 방법 좀 배워볼까?
네.
자, 엄마가 보여줄게. 먼저 끈 하나를 다른 끈 위에 놓고 잡아당기는 거야. 그리고 고리를 만드는데 이게 나무야. 그리고 나머지 끈은 토끼고 말이야.
토끼라고요? 정말이요?
그럼 이렇게 나무 주위를 돌아서 구멍으로 쏙 들어가거든. 이거 봐. 끈이 다 묶였지? 자, 이제 우리 호야가 해볼까? 먼저 끈 하나를 다른 끈 위에 올려놓고, 이제 나무를 만들고, 또 그건 토끼니까 어디로 가야 되지?
너무 어렵잖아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
호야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에 신던 끈이 없는 신발을 신었지요. 그 신발은 잘 신을 수 있었거든요.
싫어. 나 그냥 신던 거 신을 거야.
자, 됐구나. 이제 출발해볼까?
여기요, 아빠.
이거 차에 싣는 동안 애나 좀 봐줄래?
네. 엄마, 발이 아파요.
호야 발이 자랐으니까 그렇지. 자, 새 걸 신어보자. 처음부터 운동화 끈을 잘 맬 순 없는 거란다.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자.
알았어요, 엄마. 우와, 다 왔다! 야호!
드디어 왔네요. 자, 애나야, 이리 와서 차단제 발라야지. 살같이 많이 타면 안 된다고. 자, 이번엔 호야 차례.
아, 바닷가에서 쉬니까 정말 좋은데 기분 정말 최고야.
나랑 공놀이 하실래요, 아빠?
아, 그럴까?
잠깐만요. 나 연 날릴래요, 아빠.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인데.
아니야. 나 아빠하고 야구할래요.
그럼 야구로 결정된 거다. 아이, 저런.
<laughs> 내가 넘어졌어요, 아빠.
<laughs> 정말 그러네. 괜찮니?
빨리 놀아요.
가만, 이래서 넘어졌구나. 운동화 끈이 풀렸잖아.
나 혼자서도 맬 수 있어요. 엄마한테 배웠거든요.
잘 됐구나. 한번 해볼래?
좋아요. 이건 나무고요. 그리고 또 토끼가 이렇게 나무를 올라가고요. 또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되는 거예요. 잘 안 돼요, 아빠.
아빠가 알기론 토끼가 나무 주위를 돌아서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보지 않을래?
호야는 엄마가 가르쳐 주셨던 방법이 기억나질 않았어요. 그래서 아빠가 대신 해주셨으면 했죠.
도와주세요, 아빠.
호야는 아주 아주 높은 모래성을 쌓기로 결심했어요. 엄마 아빠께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나도 할래.
그리고 호야는 애나한테도 커다란 모래성 짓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여기다 모래를 가득 담은 다음에 톡톡 두드리고 뒤집으면 되는 거야. 우와. 봤지? 자, 이제 네가 해봐, 애나야. 이런. 내가 해줄게.
도와준다고 하는데 애나가 왜 싫다고 하는 걸까요? 호야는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그럼 준비. 땅!
와, 연이 날아요!
바람이 좀 약한 것 같구나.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
싫어요, 엄마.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 알았다. 딱 한 번만이다. 준비, 땅! 달려, 어서!
열이 난다! 열이 날아요! 보세요, 엄마!
아주 잘하는구나, 호야. 포기하지 않길 잘했네. 가자, 애나야. 그만 차 타러 가야지.
호야, 이제 그만 가야지.
알았어요, 아빠. 이거 또 풀렸네. 토끼가 나무 주위를 한 바퀴 돈 다음에
어머나, 아직 안 온 사람이 있네.
내가 데려올게. 금방 올게요.
그리고 나서 토끼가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가면
호야, 뭐하니? 이제 그만 집에 가야지.
운동화 끈이 또 풀렸단 말이에요.
아빠가 묶어줄 테니까 연습은 차 안에 가서 할래?
싫어요, 아빠. 내가 할 거라고요.
그래, 그럼 좀 도와줄까? 토끼가 나무 주위를 돌아서 구멍으로 쏙 들어가는 거야. 됐다, 이제 당길래?
아, 내가 해냈잖아. 내가 운동화 끈을 묶었어요.
아주 잘했다, 호야. 계속 연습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호야는 가슴이 뿌듯했어요. 비록 도움을 받긴 했지만요. 드디어 운동화끈을 손수 묶을 수 있었으니까요. 아주 특별한 낙엽.
할아버지는 왜 안 오시는 거예요?
곧 오실 거래도 그런다.
호야는 할아버지가 오시기만을 마냥 기다렸어요. 오늘은 할아버지랑 아빠와 함께 숲으로 산책을 가기로 했거든요.
우와, 할아버지다!
호야, 잘 있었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숲에 갈 준비는 됐니?
아빠, 할아버지 오셨어요.
아, 오셨어요. 가기 전에 차 한잔 하실래요?
빨리요.
하하하, 그건 안 되겠는걸. 누가 가자고 하도 난리를 피워서 말이야.
호야는 아직 몰랐지만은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산책을 하게 될 거랍니다.
호야, 어서 가야지. 네 아빠가 어렸을 땐 말이다. 가을마다 늘 이렇게 걷곤 했단다. 낙엽이 떨어지기 직전에 말이야. 그리고 나서 간단한 게임도 했지.
무슨 게임이요?
낙엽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누가 먼저 잡나 하는 게임을 했단다.
왜요?
그게 우리 집안 전통이거든.
그게 뭔데요?
해마다 가족과 함께 하는 행사를 말하는 거란다.
너도 한번 해볼래? 자, 아빠가 보여줄게.
이제 내 차례예요.
낙엽을 잡는 건 정말 재미있는 놀이였어요. 호야는 나무 꼭대기를 보면서 낙엽이 또 떨어지길 기다렸죠.
저기 있다, 호야. 아이고 저런, 아까워라.
실망할 거 없어, 호야. 가다 보면 더 예쁜 낙엽이 있을 거야.
아빠, 내 장화가 안 움직여요.
어서들 와라. 바람이 부는구나. 곧 낙엽을 많이 잡을 수 있을 게다.
아, 저기 오네요.
호야는 낙엽을 잡고 싶은 마음에 할아버지와 아빠를 똑같이 따라했어요.
엄마야! <laughs> 나도 잡았지롱.
하지만 떨어지는 낙엽을 잡은 건 아니었죠. 그 놀이는 호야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되고 말고 완벽히 낙엽을 잡을 때까지 계속하는 거란다.
호야는 뛰고 또 뛰었어요. 낙엽을 잡을 때까지 멈추지 않았죠. 자기가 가장 예쁜 나뭇잎을 잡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곧 지치자 평생 못 잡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바로 그때!
아, 잡았다! 제가 땅에 떨어지기 전에 잡은 거라고요.
아, 글쎄 호야가 지금껏 본 낙엽 중에서 최고로 예쁜 걸 잡았지 뭐예요.
정말 장하다, 호야. 처음으로 낙엽을 잡았네. 그건 책에 끼워놓자.
이 낙엽은요, 제 평생 간직할 거예요. 내년에 또 잡으면 안 돼요, 아빠?
당연히 되지. 그게 우리 집안 전통인걸.
신나는 새해 축제. 어느 날 호야와 애나가 아침을 먹고 있었어요. 애나는 호랑이한테도 아침을 주고 싶었죠.
됐어요, 나야. 아우.
<laughs> 우리 호야가 호랑이한테도 밥을 아주 잘 주는걸. 우리 집 큰 호랑이한테도 좀 갖다 주지 않을래?
우리 집 큰 호랑이라고요?
<laughs> 양이 말이야.
호야는 양이한테 밥을 주는 게 좋았어요.
양이야,
밖에 나갔나 본데.
양이야, 양이야! 어?
어? 근데 양이가 아니라 글쎄 사라 누나의 고양이지 뭐예요.
솜털아, 그건 양이 거란 말이야. 너 이번 주만 벌써 두 번째인 거 아니?
네가 좀 데려다 줄래? 양이도 찾아보고 말이야.
좋아요.
아흥, 아흥. <laughs>
양이야!
솜털아. 양이가 우리 집에 와서 솜털이 걸 뺏어 먹었거든. 지금 데려다 주려고.
솜털이도 양이 거 뺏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양이야!
솜털아! 호야, 얜 내 사촌 라라야. 안녕.
안녕.
새해 축제 때문에 우리 집에 와 있는 거야.
어?
호야는 새해 축제가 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올해는 호랑이 해야.
호랑이 해라고?
해마다 정해져 있는 동물이 있거든. 진짜 호랑이가 있는 건 아니야. 용은 있지만 말이야.
진짜 용이 있단 말이야?
응, 내일 보러 갈 거야. 너도 우리랑 같이 구경하러 갈래?
진짜 용이라니 물론 처음엔 좀 겁이 났죠.
좋아.
호야는 사라 누나와 함께 진짜 용을 보러 갈 생각에 신이 났어요.
그게 뭐야, 누나?
새해엔 좋은 일이 많이 있길 비는 글이란다.
또 저건 오래오래 살길 비는 글이고 말이야. 거는 것 좀 도와줄래? 엄마, 호야도 내일 용을 보러 가고 싶대요.
그게 정말이니? 그럼 호야 너도 내일 우리하고 같이 갈래?
어딜 말이에요?
용이 사는 곳 말이야.
그럼 너희 집에 전화해서 괜찮은지 물어보마. 사라야, 네 방은 치웠니?
그럼요, 엄마. 새해가 되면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이 치워야 돼.
왜?
나도 몰라. 그냥 그렇게 해. 호야, 너 오늘 새해 맞이 동전 받았어?
라라는 호야가 참 안 됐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호야한테도 동전을 줄 수 있는지 사라한테 물어봤죠.
그럼.
물론 호야는 난생 처음 받아보는 거였어요.
새해 복 많이 받아. 항상 건강하고.
저것 봐, 호랑이 둘이 친구가 됐나 봐. <laughs>
호야, 정말 신나지 않니? 용도 구경하러 가고 말이야.
네, 엄마.
호야는 놀러 갈 생각에 무척 들떴어요. 하지만 용을 볼 생각에 좀 무섭기도 했죠. 호야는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망설여졌어요.
용을 보러 가는 게 좀 겁이 날지도 모르니까 엄마가 오늘은 아주 착한 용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까?
그건 호야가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였어요.
옛날 옛날 어느 숲속에 아주 아주 착한 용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용은 친구들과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다음 날 친구들과 함께 놀러 간 호야는 특별한 새해 음식을 먹게 됐어요.
아, 거기 있는 만두 좀 이리 줄래? 다시 한번 이리 줘봐라. 응?
너희들 떡 좀 더 먹지 않을래?
좋아요.
자, 간다. 뭐해요, 여보? 어서 만두 집어야죠.
<laughs> 정말 좋은 방법인데요.
그럼 엄마가 누군데?
손으로 먹어도 돼.
저게 무슨 소리야?
용이 오고 있다는 뜻이야. 아, 용이야. 용이 왔어. 우와.
호야는 용을 보는 게 무척 좋았어요. 게다가 착한 용이었기 때문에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아. 항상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아요.